이사야 45장 22절로 25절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결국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대단히 어리석은 사람으로 보일 것입니다. 또 다른 한 부류는 눈에 보이는 세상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성경은 우상숭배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꼭 조각상을 만들어 놓고 절을 안 해도 세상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힘으로 삼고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다 우상숭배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선 이 세상을 한번 보면 이 세상에 얼마나 좋은 것들이 많습니까? 부귀도 있고 영화도 있고 명예도 있고 학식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데 너무 힘들지 않도록 장사 밑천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밑천 없이 장사를 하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하나님이 주신 어떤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장사 밑천처럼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건강도 물질도 은사도 가정도 여러 가지를 이제 주시죠. 그게 이제 장사 밑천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장사 밑천은 어디까지나 장사 밑천이지 그것이 삶의 목적이나 모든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장사 밑천을 깔고 앉아서 아, 이제 다 됐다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걸 이제 까먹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너에게 준 장사 밑천을 가지고 너는 무엇을 했느냐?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를 해서 얼마나 남겼느냐? 이걸 이제 물어보실 건데 주신 장사 밑천 5달란트, 2달란트 다 까먹어버리거나 그것으로 세상에서 군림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유명한 예술작품이 있는데 예술작품이 중요하겠습니까? 예술작품을 만든 사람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당연히 예술작품을 만든 사람이 더 중요하죠. 방금 장사미천으로 말씀드렸는데 장사미천이 중요합니까? 장사미천을 주신 분이 더 중요합니까? 예, 예술작품을 만든 사람이 더 중요하고 장사미천을 주신 그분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좋은 것들을 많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선물임과 동시에 시험입니다. 즉 그걸 가지고 얼마나 잘 사용했느냐. 하나님은 이제 그 사람의 중심을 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가지고 깔고 앉아서 또는 그걸 가지고 내 사리사욕과 내 욕심을 위해서 그걸 목적으로 살았느냐, 아니면 그걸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했느냐, 그걸 이제 보시는 겁니다. 그 중심이 바로 된 사람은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보다도 하나님을 더 찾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모든 것들보다 더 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미련한 사람들은 이 세상만 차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만 받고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찾는 소리, 오늘도 보면 모든 땅의 모든 끝이요 내게로 돌이키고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는 이 소리는 듣지 않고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마치 엄마가 부르는 소리가 듣기 싫어서 라디오 볼륨을 높이는 아이처럼 하나님이 부르는 소리가 듣기 싫으니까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하나님이라고 이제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땅끝의 모든 백성들아 하나님을 앙망하라고 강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게 앙망하라는 것은 기다리라는 뜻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만 소원을 두고 하나님께만 기대를 걸라는 겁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합니까? 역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자기 힘을 믿습니다. 또 다급한 사람들은 우상의 힘을 믿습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면 아까 말씀드린 예술작품처럼 아무리 조각이 훌륭하다 해도 조각품이 힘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조각을 만든 조각가가 더 힘이 있겠습니까? 조각가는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작품을 부술 수 있고 또 다시 만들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오늘 읽지는 않았고 그 앞에 보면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힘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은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자기가 만든 우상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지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아는 겁니다. 그게 이제 1계명을 범하는 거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자꾸 나오죠. 바로 1계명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한 가지 책임이 있는데 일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죽으면 그 인생은 세상 것 다 가졌어도 그야말로 헛겁니다. 인생의 모든 축복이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을 다 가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 세상이 다 너희의 것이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상을 만드는 자는 자기 꾀에 빠지는 거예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헛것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 투자가가 이미 망한 회사의 주식을 잔뜩 붙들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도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20절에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오라, 함께 가까이 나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은 이방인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이 누구냐 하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들을 하나님 가까이 나오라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모든 귀한 것들을 다 차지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우상 다 내버리고 하나님께로 나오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나오면 하나님 안에는 모든 보물이 다 이제 들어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물이 다 감추어져 있다고 골로새서 2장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좋은 것을 보고 바로 달려가면 안 됩니다. 못 본 채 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더 알려고 해야 되고 하나님을 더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풍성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덜 찾고 세상 것을 향해서 막 달려가면 그게 나에게 복이 되고 내 인생을 풍요롭게 해줄 것 같아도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일은 꼬이고 어려워지게 되고요. 하나님부터 찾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하나님이 주시는 많은 축복들이 바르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것을 많이 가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바로 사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성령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그것을 주님이 인도하심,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자꾸 그것을 사용하고 흘려보내줄 때 하나님께서 자꾸 더 부어주시는 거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사람에게 흘려보내주시기 위해서. 그것이 바로 이제 인생을 버는 겁니다. 근데 욕심을 따라 인생을 사는 사람은 사실 많이 모은 것 같은데 시간만 낭비한 것이고 결국 인생을 도둑맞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귀에게 도둑맞은 우리 인생을 다시 찾아서 돌려주셨습니다. 그냥 돌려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함께 우리에게 이제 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23절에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하나님 말씀은 이제 반드시 성취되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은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도 축복을 만들어내고 불가능한 것이 이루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24절, 25절 제가 마지막이라 그랬는데 24절, 25절이 남았네요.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죄를 지으면서 사는 것은 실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을 죽이는 거예요. 30년을 살았으면 30년을 산 것이 아니고 30년을 까먹은 겁니다. 사람이 자기 욕심과 정욕대로 사는 것은 식물인간으로 사는 것 같이 아무 의미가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결산할 때 너 그거 가지고 뭐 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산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 그거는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진정한 인생은 하나님의 생명에 연결되어 있을 때, 그때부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을 무한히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사는 사람은 하루를 살아도 제대로 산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혹시 병들지라도 천사와 같은 기쁨으로 삽니다. 옥중에 갇혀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나눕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공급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를 잡아매는 세상의 모든 사슬을 다 끊어버리고 능력 있는 삶이 이루어지기를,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을 창조했듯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놀랍게 살아 역사하며 열매와 풍요와 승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오라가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주의 보좌 위에 우리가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립니다. 세상이 헛되고 세상에 헛된 것을 쫓아 살지 않게 하시고 이 세상의 부귀영화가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을 향해 달려가는 자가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 창조의 말씀을 향하여 달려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더 우리가 소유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온갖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인생이 바르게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살아도 아름답고 복되고 하나님 앞에 그 인생을 결산받을 때에 놀라운 칭찬과 하늘 면류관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의 장사미천을 가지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고 부활 때에 상급 면류관 받는 것에 투자하며 나아갈지언정 하나님이 주신 장사미천이 전부인 줄 알고 거기에 취하여 거기에 빠져서 인생을 헛되이 낭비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군문에 있는 아들들을 지키시고 또 환우들을 기억해 주시고 강동철 집사님, 또 어혜영 권사님, 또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환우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코로나 기간 중에 또 이렇게 예배를 나오지 않다가 이렇게 예배와 주님의 은혜와 말씀과 멀어진 자들 속히 회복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학교와 또 청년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부흥이 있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일 오후 예배에 구역 예배와 또 제자훈련과 이런 소그룹을 통해서 성도의 교제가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우리의 영이 살아나며 하나님께서 또한 추수할 일꾼들 하나님 정말 교회 학교를 위해서 봉사하고 교회 이모저모 여기저기를 위해서 은사받은 대로 다 봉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